이런 산속에 편의점이 있네. 배고팠는데 잘됐다. 배고프니까 삼각김밥하고 음료수는 어? 구름맛 주스? 무슨 맛일까? 젤리 모양이 특이하네. <laughs> 마늘 모양 젤리도 사야지. 사람이 없네. 내가 계산하면 되는 건가? 모두 얼마지? 일단 기계로 찍어보자. 그냥 찍기만 했는데 자동으로 가격을 더해주네. 이런 거 있음 수학 공부 안 해도 될 듯.
뭐라고? 수학 공부를 안 해도 된다고?
어, 량쌤.
량쌤이라니. 고양이가 아니라고 대체 몇 번을 말해야 돼.
그럼 잘생긴 인간형으로 변신 go go!
어서 매운 소스를 마시고. 응? 아, 안 가져왔잖아.
이 젤리를 먹어봐요.
이건 뭐지? 왠지 불길하지만. 네? 모양만 마늘이고 꿀맛이잖아!
그나저나 여긴 또 무슨 일이세요?
수학 공부를 안 해도 된다는 게 대체 무슨 소리야? 아직도 왜 수학을 공부하는지 모르다니.
아니, 이 계산기가 자동으로 계산해주니까.
기계가 없으면 어쩌려고? 기계에 찍는 순간 저 속에서도 엄청난 계산이 일어나고 있다고. 내가 기계 속 덧셈 공장으로 데리고 가주지.
여긴 어디지?
이곳은 덧셈 공장이야. 여기 1원, 10원, 100원, 1000원들이 있어. 이 돈들은 각각 정해진 자리가 있지.
지난번 세계 숫자 여행할 때 배운 것 같아요. 1원은 1의 자리, 10원은 10의 자리, 100원은 100의 자리, 1000원은 1000의 자리 맞죠? 1원과 10원이 같은 4개라도 1원은 4원, 10원은 40원으로 서로 달라요.
오, 기억력이 좋은걸? 그래서 1원은 10의 자리로 바로 갈 수가 없고, 마찬가지로 10원도 100의 자리로 그냥 갈 수가 없지.
그 정도는 다 알고 있다고요.
오, 좋아. 이 돈들이 바로 물건값을 계산해주는 거다. 자, 한번 계산하는 것을 볼까? 먼저 꿀맛 마늘 젤리. 마늘 젤리는 65원.
어? 1원이 너무 많아요. 이럴 때는? 아, 사탕 셀 때 배운 거 기억나요. 10개씩 묶어야 되죠?
그렇지. 10개씩 묶어서 10원으로 바꿔줘야지.
그리고 10원은 10의 자리로 이동. 그 다음 삼각김밥. 삼각김밥 526원이 나왔어. 이걸 마늘 젤리 가격과 더하면 같은 자리끼리 더해야 하니까 1원은 11, 10원은 80, 100원은 500.
어? 1원이 10개인데 10원으로 바꿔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리고 10원은 10의 자리로 이동. 그래서 10원은 90이 되지.
접시가 10원을 던져서 올렸어요.
하하하. 이걸 받아올림이라 하지. 공장이 잘 돌아가고 있군. 방금 계산을 덧셈식으로 살펴볼까? 먼저 1의 자리를 더하면 11. 1의 자리에서 1을 남기고 10을 10의 자리로 받아올림하는 거지. 그래서 10의 자리를 더하면 9. 마지막 100의 자리가 내려와서 5. 정답은 591. 아까와 같이. 자자, 마지막 주스를 계산한다. 구름맛 주스는 419원. 이걸 더하면 같은 자리끼리 더해야 하니까 1원은 10, 10원은 100, 100원은 900.
그리고 이제 1원 10개를 10원으로 바꾸고 받아올림. 또 10원 10개를 100원으로 바꾸고 받아올림하면 끝!
끝이라니, 틀렸잖아.
응? 어디가 틀렸지?
자, 내가 틀린 곳을 알려주지. 덧셈식으로 바꿔서 보면 1의 자리 1과 9가 합해져서 10, 0을 남기고 1을 받아올림하고 10의 자리를 합하면 11, 1을 남기고 또 받아올림하고 100의 자리를 합하면 10.
아, 100원도 10개씩 묶어서 1000의 자리로 받아올림을 해야 했네. 그래서 답은 1010원.
잘 봤지? 이렇게 끊임없이 받아올림이 되면서 덧셈이 되는 거라고.
기계 속에서 저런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었다니.
눈에 보이지 않을 뿐 수학은 곳곳에 있어. 그래서 우리 생활이 편리한 거고. 그러니까 평소 수학 공부를 열심히. 야, 내 말 듣고 있냐?